그녀는 왕이 아니었다. 그러나 왕보다 강했다. 조선의 궁궐은 고요했다. 하지만 그 고요는 평화가 아니었다. 숨을 죽인 공포, 눈빛 하나로 사람의 생사가 결정되는 세상. 그 중심에 한 여인이 있었다. 왕의 이름을 빌려 나라를 다스린 자. 1285년에서 1565년까지 조선을 지배한 진짜 권력, 문정왕후. 그녀가 움직이면 대신들이 떨었고, 그녀가 침묵하면 백성이 울었다. 왕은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왜냐면 그 왕은 아직 아이였기 때문이다. 조선을 지배한 건 명종이 아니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그의 어머니 문정이다. 왕을 낳은 어머니로 시작해 왕의 자리를 대신한 여인. 그녀는 어떻게 조선의 왕보다 강한 존재가 되었을까? 이 이야기는 한 여인이 사랑으로 왕을 얻고 피로 나라를 다스린 조선의 가장 잔혹한 시대를 그린다. 이곳은 왕과 피, 왕의 피로 쓰인 조선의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왕의 비밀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천한 가문의 딸 파평윤 씨의 야망. 그녀는 왕비가 될 운명이 아니었다. 파평윤 씨 이름만 귀족일 뿐 가문은 미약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조선의 궁궐에서 운명은 태생이 아니라 손으로 쥐는 것이라는 걸. 그녀가 궁에 들어오던 날, 중종은 이미 두 명의 왕비를 잃은 남자였다. 사랑도 믿음도 모두 조심스러웠다. 그러나 문정은 다르게 다가갔다. 말보다 눈빛으로, 눈물보다 미소로 왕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녀는 자신을 숨기고 때를 기다렸다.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왕의 마음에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자라 왕비의 자리를 열게 했다. 사람들은 그녀를 운이 좋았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운은 만들어진 것이었다. 그녀는 누구보다 냉정했고 권력의 냄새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챘다. 그녀는 알았다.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왕의 사랑보다 왕의 자리를 노려야 한다는 것을. 왕비의 자리, 중종의 마지막 사랑. 중종은 지쳐 있었다. 왕으로 살아온 세월, 그에게 남은 건 의심과 외로움뿐이었다. 그 외로움엔 이유가 있었다. 첫 번째 왕비 당현광후는 그의 통치가 시작되기도 전에 사라졌다. 두 번째 왕비 장견광후는 그의 유일한 위안이었지만 그녀 또한 세자 인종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
두 번의 상실, 두 번의 빈 왕좌. 그는 이제 더 이상 사랑을 믿지 않았다. 그때 그 틈을 파고든 여인이 있었다. 문정. 그녀는 알았다. 남자의 마음을 얻는 것은 칼을 드는 것보다 쉬웠다. 다만 언제 칼을 꺼낼지만 알면 된다. 그녀는 부드러웠고 침묵은 무기였다. 왕은 그 고요함 속에서 위안을 느꼈다. 밤마다 궁은 조용했고 왕의 방에서는 여인의 낮은 숨소리가 들렸다. 그때마다 신하들은 고개를 숙였다. 그녀가 왕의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모든 것이 바뀌기 때문이었다. 곧 그녀는 왕비가 되었다. 조선의 가장 높은 자리. 하지만 그녀에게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중종의 마지막 사랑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녀는 알고 있었다. 사랑이 끝날 때 권력이 시작된다는 것을. 어린 왕 섭정의 탄생. 1544년 중종이 세상을 떠났다. 궁궐은 울음소리로 가득했지만 그 울음 속엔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새로운 왕은 12살, 그 이름은 명종. 그러나 진짜 왕은 따로 있었다. 그의 어머니 문정왕후. 그녀는 검은 옷을 입고 조용히 왕의 곁에 섰다. 모든 대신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 순간 누구도 입을 열지 못했다. 그녀의 눈빛은 명령이었고 침묵은 권력이었다. 왕의 인장이 그녀의 손으로 옮겨졌고 모든 조정의 결정은 그녀의 이름으로 내려졌다. 조선의 문서마다 새겨진 붉은 도장은 더 이상 명종의 것이 아니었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왕은 아이에 불과하다. 이 나라는 이제 어마마마의 나라다. 그녀는 미소 지었다. 세상이 드디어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날 조선의 진짜 섭정이 태어났다. 권력의 그림자, 윤원형과 정난정 문정왕후의 세상은 완벽해 보였다. 왕은 아직 어렸고 대신들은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말 한마디가 법이었고 그녀의 미소 하나가 수많은 목숨을 결정했다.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엔 어둠이 있었다. 그 어둠의 이름은 윤원형이었다. 왕후의 친정동생, 피보다 가까운 권력의 동반자.
왕후가 조정을 다스린다면 윤원형은 그 명을 실현하는 칼이었다. 그는 왕후의 뜻을 거역하지 않았고 왕후는 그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보냈다. 그러나 권력은 언제나 피를 부른다. 윤원형의 곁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있었다. 그녀의 이름 정난정. 그녀는 미모로 왕의 대신들을 매혹시켰고 그들의 비밀을 돈으로 사고 팔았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윤원형은 문정왕후의 손이고 정난정은 그 손끝의 독이다. 정난정의 웃음소리는 달콤했으나 그 속에는 피냄새가 섞여 있었다. 그녀는 원형을 통해 권력을 맛보았고 그 권력은 그녀를 미치게 했다. 그녀는 귀족들의 집을 탐했고 사람의 생명을 장난처럼 다뤘다. 밤마다 궁궐 안에선 비명이 들렸고 그 비명은 문정왕후의 귀에도 닿았다. 왕후는 알고 있었다. 윤원형과 정난정의 탐욕이 결국 자신을 향한 칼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하지만 그녀는 눈을 감았다. 그들의 손이 자신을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이다. 정난정은 점점 대담해졌다. 왕후의 이름을 팔아 돈을 모으고 권력을 팔아 사람을 짓밟았다. 그녀는 마치 왕후의 또 다른 얼굴처럼 행동했다. 사람들은 두 여인을 구분하지 않았다. 문정이 움직이면 난정이 웃는다. 조선의 궁궐은 부패했고 도덕은 썩어갔다. 어느새 권력은 신념이 아닌 거래가 되었다. 왕의 나라는 사라지고 왕후의 제국이 세워졌다. 그러나 어둠은 언제나 빛을 삼킨다. 윤원형의 권세는 절정에 올랐지만 그 정점은 곧 파멸의 시작이었다. 그들의 욕망은 조선을 병들게 했고 그 병은 왕후의 시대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다. 김안로의 몰락, 권력을 삼킨 여인. 문정왕후는 왕의 어머니가 되던 해 조선의 실세가 아직 김안로의 손에 있음을 알고 있었다. 김안로는 자신을 나라의 기둥이라 믿었고 왕후를 그저 어린 왕의 어미로만 여겼다. 그러나 왕후는 기다리지 않았다. 그녀의 미소 뒤에는 이미 하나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 김안로. 왕후는 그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 나라는 둘이 존재할 수 없다. 그 시기 조정엔 소문이 번졌다. 김안로가 왕을 가르친다. 그 한마디는 칼보다 날카로웠다. 왕후는 침묵했고 대신들이 움직였다. 그날 밤 사신이 김안로의 집 문을 두드렸다. 죄목은 불충, 증거는 권력이었다. 김안로는 모든 걸 이해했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다. 왕후께서 드디어 나를 지우는군.
이튿날 새벽, 하얀 안개 속에서 그의 목이 떨어졌다. 붉은 피가 돌바닥을 적시는 순간 왕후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이제 조선의 숨결은 나의 것이다. 그날 이후 조선엔 하나의 목소리만 남았다. 왕의 명도 대신의 언어도 아니었다. 오직 문정왕후의 목소리뿐이었다. 왕과 어머니, 명종의 정신을 지배한 여인. 문정왕후는 왕의 어머니였으나 그 누구보다 냉정한 통치자였다. 명종이 결정을 내리려 하면 왕후의 시선이 그를 멈추게 했다. 그의 모든 명령은 왕후의 손을 거쳐야 했다. 왕의 이름으로 내려진 명이었지만 그 문서에는 왕후의 그림자가 찍혀 있었다. 명종은 어머니를 사랑했으나 두려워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배웠다. 왕이 되기 전에 먼저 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그는 자신의 나라를 다스리지 못했다. 그의 세상은 언제나 왕후의 허락 아래에 있었다. 어느 날 명종은 조용히 중전에게 말했다. 나는 왕이 아니오. 나는 어마마마의 그림자일 뿐이오. 그 말은 곧 금기였다. 왕후는 듣지 못한 척 미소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엔 분노가 숨겨져 있었다. 그녀는 왕조차 길들이려 했다. 왕의 정신까지 통제해야 비로소 완전한 권력이 완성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녀에게 왕은 아들이 아니었다. 그저 조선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였다. 피로 물든 숙청, 정권의 희생양들. 문정왕후의 궁궐은 조용했지만 그 고요는 피비린내로 가득했다. 왕후는 반대의 소리를 용납하지 않았다. 그녀의 뜻에 거스르는 자는 충신이라도 살아남을 수 없었다. 사림의 학자들이 상소를 올렸다. 전하, 조선의 근본은 도다오에 있습니다. 왕후의 간섭은 나라를 병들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조정에 닿기도 전에 사라졌다. 왕후는 대신들을 불러 단 한마디만 남겼다. 조선을 위해 썩은 가지를 잘라내야 한다. 그날 밤 이름들이 지워졌다. 학자 김안국, 조광조의 제자들, 조선의 도학을 지키려 했던 이들의 집엔 불이 올랐다. 그녀는 단 한 번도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았다. 그러나 그 어떤 장수보다 많은 피를 흘리게 했다. 그녀의 명으로 수많은 고을이 비었고 충신의 자리는 공포로 채워졌다. 조선의 하늘은 침묵했다. 그러나 백성은 알고 있었다. 그 침묵 뒤에 왕후의 숨결이 있었다는 것을.
몰락의 전조, 권력의 끝은 어디인가? 조선의 하늘은 여전히 흐렸다. 문정왕후의 이름은 여전히 조정의 모든 문서 위에 새겨졌지만 그 음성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었다. 그녀의 몸이 쇠약해지자 대신들은 서서히 귓속말을 시작했다. 윤원형은 여전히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엔 불안이 섞여 있었다. 정난정은 더 많은 것을 원했다. 그녀는 이미 왕후의 이름을 팔아 사사로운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왕후는 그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을 버릴 수 없었다. 그녀의 권력은 이미 피로 얽힌 그들의 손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밤마다 그녀는 보우사 바오유시의 불 앞에 앉았다. 부처님, 나의 권력을 지켜주소서. 그 기도는 간절했지만 부처는 침묵했고 하늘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몸은 점점 쇠약해졌고 그녀가 세운 세상엔 금이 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하늘이 돌려주는 것이다. 그녀는 알았다. 권력의 정점은 언제나 몰락의 문턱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죽음과 장례, 고요한 궁의 마지막 숨결. 1665년 봄, 보우사의 종소리가 유난히 길게 울렸다. 문정왕후의 숨이 그 종소리와 함께 끊어졌다. 조선의 절반이 그 이름 아래 떨던 여인은 이제 한 줌의 숨으로 사라졌다. 조정은 슬픔으로 가득 찼지만 그 슬픔은 의무였다. 누구도 진심으로 울지 않았다. 그녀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 여전히 두려웠다. 명종은 장례식 내내 말을 잃었다. 그는 울고 있었지만 그 눈물에는 자유가 섞여 있었다. 이제 나는 진짜 왕이 될 수 있을까? 그의 속삭임은 바람 속으로 흩어졌다. 왕후의 장례는 조선의 역사에 남을 정도로 성대했다. 그러나 그 화려함은 공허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가 지배하던 세상은 그녀의 죽음과 함께 무너지고 있었다. 그날 밤 궁궐의 등불은 하나둘 꺼졌다. 오랜 세월 왕후의 숨결이 닿던 그 복도에서 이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조선은 오랜 고요 속으로 들어갔다. 명종의 고독, 왕의 그림자는 사라졌지만 1665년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난 후 조선의 궁궐은 낯설 만큼 조용해졌다. 그 고요는 평화가 아니었다. 왕후의 그림자가 사라진 자리에 남은 것은 지쳐버린 왕 한 사람뿐이었다. 명종은 처음으로 혼자 결정을 내려야 했다. 그는 결제 도장을 손에 쥐었지만 손이 떨렸다.
어머니 없이 내리는 첫 명령. 그것은 자유의 시작이자 두려움의 시작이었다. 왕은 먼저 어머니의 사람들을 정리했다. 윤원형은 권력의 자리에서 쫓겨났고 정난정은 비참한 죽음을 맞았다. 왕후의 시대가 끝났음을 세상에 알리는 처형이었다. 명종은 그제야 알았다. 권력은 피로 세워졌지만 피로밖에 끝낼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정치의 균형을 되찾으려 했다. 불교를 억제하고 유학의 질서를 세웠으며 부패한 대신들을 내쳤다. 그러나 그가 꿈꾸던 조선은 돌아오지 않았다. 왕후의 긴 통치는 나라를 이미 병들게 했고 그 병은 왕의 몸에도 스며들어 있었다. 1697년 여름, 명종은 병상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다. 어머니, 나도 이제 그대의 곁으로 가겠소. 그의 마지막 숨은 조용했지만 그 침묵이 조선을 흔들었다. 왕은 자식이 없었다. 피의 계승이 끊기자 조정은 혼란에 빠졌다. 누가 왕이 될 것인가? 그 질문이 조선을 다시 불안으로 몰아넣었다. 결국 먼 왕족의 피를 이은 선조가 즉위했다. 그날 사람들은 속삭였다. 명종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왕조의 피가 흐른다. 그러나 선조의 시대 또한 평화롭지 않았다. 문정왕후가 남긴 그림자는 세대를 넘어 여전히 조선의 궁을 덮고 있었다. 왕후는 죽었지만 그녀의 권력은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여전히 조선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었다. 유산 왕후인가, 독재자인가. 그녀가 떠난 지 수십 년이 흘렀지만 조선의 궁궐에는 아직도 문정왕후의 숨결이 남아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공포이자 경외였다. 어떤 이는 그녀를 성군의 어머니라 불렀고 어떤 이는 조선을 피로 물들인 폭군이라 말했다. 그녀는 분명 조선을 지켜냈다. 소년왕 명종을 왕위에 올리고 나라의 중심을 세웠다. 그러나 그 중심은 사랑이 아닌 두려움 위에 세워졌다. 문정왕후의 시대는 여인의 시대였다. 그녀는 남성 중심의 조선에서 자신의 지혜와 냉철함으로 권력을 쥐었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건 여성의 자부심이 아니라 공포로 기억되는 권력의 초상화였다. 그녀가 키운 불교는 다시 억눌렸고 그녀가 다스린 조정은 내분으로 무너졌다. 명종은 젊은 나이에 죽었고 왕의 혈통은 이어지지 못했다.
그녀가 지키려 한 왕조는 결국 그녀의 손에서 균열을 맞이했다. 역사는 묻는다. 그녀는 조선을 구한 왕후였는가? 아니면 자신의 아들을 위해 나라를 희생한 독재자였는가? 한 가지는 분명하다. 문정왕후는 조선을 뒤흔든 단 한 명의 여인이었다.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왕보다 무겁고 그녀의 시대는 여전히 피보다 붉다.
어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음 이야기, 임경업. 충신인가 반역자인가, 왕에게 버림받은 장수의 복수가 시작된다.